안녕하세요. 타조엄마예요. 오늘은 정말 쉽고 간단한 대패삼겹 야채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찍어 먹을 세 가지 소스를 먼저 만들어줍니다. 세 가지 소스에 들어갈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1개를 준비해주세요. 고추씨를 대충 털어내고 쫑쫑 다져줍니다. 첫 번째는 새콤달콤 폰즈 소스예요. 진간장 3큰술, 물 1큰술, 2배 사과식초 1큰술, 매실청 1큰술, 다진 마늘 2분의 1큰술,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 2분의 1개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두 번째는 된장 마요 소스예요. 집된장 2분의 1큰술, 마요네즈 1큰술, 다진 마늘 2분의 1큰술, 매실청 1큰술, 청양고추 1개, 홍고추 2분의 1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세 번째는 스리라차 마요 소스예요. 스리라차 2큰술, 마요네즈 1큰술, 매실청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세 가지 맛 소스 완성입니다. 시원하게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세요. 숙주 150g과 팽이버섯 한 봉지를 세척해 왔어요. 알배추 4장 120g도 깨끗이 세척해 어슷하게 썰어 준비해주세요. 부추 반줌 약 60g도 세척해서 5cm 길이로 잘라 4등분해줍니다. 대파 2분의 1대는 5cm 길이로 자른 뒤 길쭉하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. 양파 작은 거 한 개는 반을 잘라 꼭지를 딴 뒤 채 썰어줍니다. 접시에 담아 준비해주세요. 물을 끓일 때 들어갈 향신료를 잘라줄게요. 마늘 5개는 편썰기 해주세요. 생강 한 톨도 편썰기 해줍니다. 넓은 냄비에 물 400ml를 부어주세요. 고기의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여기에 잘라둔 마늘과 생강을 넣고 미림 2큰술도 넣어주세요. 찜기를 올려줍니다. 먼저 숙주 150g을 얇고 넓게 펼쳐주세요. 그 위에 배추 120g도 넓게 펼쳐줍니다. 욕심부려 야채를 너무 많이 깔면 삼겹살이 빨리 잘 안 익어요. 나머지 야채는 나중에 올려줄게요. 냉동 대패 삼겹살 300g 정도 올려줍니다. 넓게 펼쳐주세요. 여기에 소금을 흩뿌리고 후추도 뿌려줍니다. 불을 켜고 센 불로 올린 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닫아주세요. 뚜껑을 닫고부터 1차로 먼저 5분을 쪄줍니다. 5분이 지났어요. 뚜껑을 열어주세요. 삼겹살이 7, 80% 정도 익었네요. 냄새를 잡기 위해 고기 위에 대파채를 먼저 펼쳐줍니다. 그 위에 양파채도 넓게 펼쳐주세요. 그 위에 부추도 넓게 펼쳐 깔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팽이버섯도 뭉치지 않게 넓게 펼쳐주세요.
2차로 야채를 올릴 땐 손이 뜨거우니 잠시 약불로 낮춰 작업하세요. 다시 센 불로 올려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세요. 뚜껑을 닫고부터 2차로 5분을 더 쪄줍니다. 5분이 지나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 2분 뜸들여주세요. 드디어 시식 시간이에요. 뜨거워야 맛있으므로 그릇채로 먹어볼게요. 고기와 야채를 함께 집어 제일 먼저 폰즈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. 와, 정말 맛있어요. 새콤달콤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이번엔 된장 마요 소스에 콕 찍어 한입 먹어볼게요. 와, 이 소스는 정말 대박이에요. 고기에 잡내를 없애도 조금 남아있는 향은 이 소스가 다 잡아주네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또 한 젓가락 떠서 스리라차 마요 소스에 찍어볼게요. 이 소스 또한 너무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. 세 가지 소스 모두 정말 맛있네요. 하나의 요리로 세 가지 맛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세 가지 소스 중 굳이 하나를 꼽으라면 된장 마요 소스가 제 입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찜기에 찌니까 고기의 기름은 쫙 빠지고 야채와 함께 먹으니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겠어요. 여러분도 꼭 해드셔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